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알파벳, 아마존이 하나같이 강조한 게 있습니다. 바로 설비 투자. 알파벳의 연간 설비 투자 규모 약 120조 원, 네 회사를 합하면 약 450조 원 규모인데요. 천문학적인 자본을 쏟아부으면서 AI 산업을 키우고 있지만 수요를 따라잡기엔 벅찬 수준입니다. 특히 AI 데이터 센터 가동을 위한 전력 수요도 커지고 있습니다. GE 버노바의 가스터빈 수주가 2028년까지 완판되기도 했죠. 여기에 노후 설비 교체 수요까지 맞물리면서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내 차세대 원자력 기기를 포함해서 전력 생산을 크게 늘릴 것을 주문했는데요. 생각보다 더 크고 빠르게 진행 중인 전력 인프라 투자, 미국 기업뿐 아니라 한국의 전력 설비 기업들도 큰 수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전력 소비가 많은 AI 데이터 센터에 설치하는 초고압 변압기를 생산하는 국가 중 한국이 기술력, 빠른 생산력, 가격 경쟁력을 지녔기 때문인데요. 한국 전력 설비 제품에 대한 미국의 러브콜이 계속되는 가운데 유럽에서도 노후화된 전력 설비 교체 수요가 급증. AI 시대의 핵심 수혜주로 기대되는 미국 전력 인프라 대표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KODEX 미국 AI 전력 핵심 인프라 ETF, 국내 전력 설비 핵심 기업에 집중 투자하고 싶다면 KODEX AI 전력 핵심 설비 ETF.